현대자동차 더뉴그랜드스타렉스 15인승 어린이 보호차 2020년 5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오토매틱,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 25,000 주행거리 나와 있고요. 안녕하세요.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어린이 보호 차량이고요. 현대에서 만든 정품 어린이 보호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25,000km 주행거리고요. 약 한 3년 정도 운행했는데 25,000km 정도 탔다면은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고요. 어린이집에서 매입해 왔습니다. 차량이 한 5대 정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 차량 팔고 25인승 차량 하나 더 증차하시면서 차량을 판매하게 됐습니다. 차량 상태는 완전 A급이고요. 그 다음에 겉에 외관이라든지 이런 거, 흠집이라든지 이런 거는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상태고요. 자세하게 보면 어딘가에는 스크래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가 광택 작업을 싹 한 상태이기 때문에 광택으로 웬만한 잔기스 같은 경우는 싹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범퍼라든지 이런 까짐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희가 약간의 판금 도장을 해서 이렇게 광택까지 싹 내서 깨끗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흠집이 이렇게 나서 그대로 팔 수는 없으니까요. 만약에 흠집이 난다면 그런 부위는 저희가 거래처의 업체를 통해서 다 판금 도장을 한 후에 광택 작업까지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우측에 보시면 자동차 등록증과 성능 기록부, 자동차에 대한 관련에 대한 거는 모두 다 올려놓고 있고요. 저희 가진모터스에 매입되어 있는 그런 자동차 등록증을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세하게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전면 그릴에 기스나 까지거나 이런 건 전혀 없는 상태고요. 범퍼에도 기스나 이런 건 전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범퍼가 가장 많이 까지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런 칠 까짐이라든지 이런 건 전혀 지금 없는 그런 상태고요. 본네트 상태도 이렇게 자연광에서 보면 기스가 이렇게 자글자글 날 텐데 광택을 싹 내놨기 때문에 그런 기스는 육안으로 잘 보이지는 않는 상태입니다. 전면 유리에도 크랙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뭐 문콕이라든지 이런 게 배기실게 보일 수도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 상태는 문콕이나 이런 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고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어딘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 육안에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앞 타이어 휠 상태 이상 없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아주 좋은 상태예요. 한 90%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차는 매입하셔서 제가 볼 때는 엔진 오일하고 브레이크 라이닝 정도만 손 봐서 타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라이닝은 아직 교환할 때는 안 되셨을 거예요. 근데 엔진오일 가시면서 라이닝 같은 경우는 점검하셔서 몇 프로 정도 남아 있는지 확인 후 운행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실내 상태고요. 천정 상태, 오염되거나 이런 거 전혀 없는 상태고요. 조수석에 ABS, 에어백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제조사에서 나왔던 매뉴얼 이렇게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가시방에 이렇게 넣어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시면 꺼내서 쓰시기 바랍니다. 시트 상태 조수석 쪽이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에어백도 측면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에어백은 총 4개 들어가 있는 걸로 보시면 돼요. 조수석 쪽 보고 계십니다. 조수석 쪽 뒤쪽 슬라이딩 도어 열고요. 시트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쪽 4열, 3열, 2열 굉장히 깨끗한 그런 상태고요. 요 시동을 걸면 발판이 나오는데 이제 시동을 끄고 촬영을 해서 그거까지는 보여드릴 수 없고, 요거는 사진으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발판은 시동을 걸고 사용하셔야 발판이 나오고요. 깨끗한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휠 상태, 조수석 뒷바퀴입니다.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한 뒷바퀴는 앞 타이어보다는 좀 트레이드가 좀 적네요. 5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썬팅은 짙게 어린이 보호 차량을 할 수가 없어서 짙지 않게 썬팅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요것도 이제 썬팅은 돼 있는 상태예요. 근데 옅은 걸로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뒤쪽 후면 상태고요. 트렁크 상태, 깨끗합니다. 요 헤드레스트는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기타 공구하고 이런 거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삼각대하고 먼지 털이개, 기타 공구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에. 그리고 요 뒤쪽에 보시면 시동을 끄고 하차벨을 꼭 누르셔야 되고요. 요 뒤쪽에 하차벨 달려 있습니다. 상태 깨끗하고요. 운전석 뒤쪽으로 왔습니다. 뒤엔다 쪽이고요. 깨끗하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 상태 기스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괜찮습니다. 한 50% 정도 뒷타이어는 트레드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도장면 상태 보시면 크랙이 가거나 문콕이 있거나 이런 거는 육안으로 보이지는 않는 상태고요. 깨끗하게 광택 다 내져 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이게 이제 원래부터 어린이 보호 차량으로 나온 차량과 아닌 차량을 비교해 보시면 다른 색깔, 뭐 은색에서 하얀색에서 뭐 노란색으로 변경하시게 되면 이 겉 도장면은 노란색인데 이 안쪽은 또 하얀색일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거는 원래부터 어린이 보호차이기 때문에 안쪽 트림까지 다 도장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현재 주행거리 25,106km 탄 상태고요. 핸들 조향 상태
주차 중 모션 감지음과 열선 이상과 충격 감지음과 6건 발생하였습니다.
껐덕껐덕 이런 소리 없고요. 핸들에 전혀 핸들 상태 이상 없는 그런 상태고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Auto light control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기판 on off 장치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전동접이 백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제 출발하게 되면은 이제 도어 락가 이제 잠깁니다. 요거는 전체적으로 눌러야 이렇게 열릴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하셔서 사용할 수 있게끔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오는 상태고요. 열선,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AUX 단자하고 USB 단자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컵홀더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전후방으로 해서 이렇게 블랙박스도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전원을 누르고 정차, 해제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걸로 이제 발판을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안 쓸 때는 전원을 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키는 이렇게 두 개 리모컨 키 보유 중입니다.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요. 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는 그런 상태고요. 운전석 앞 타이어 휠 상태, 휠 약 기스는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90% 이상, 거의 100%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앞 타이어는 90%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 타이어는 약 한 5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하시다가 뒷 타이어는 올 겨울쯤에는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입해 가셔서는 엔진 오일, 그 다음에 브레이크 라이닝 같은 경우는 점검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일류 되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저희가 성능 점검 다 받았기 때문에 뭐 사고 유무라든지 기타 이상 유무 다 고지하고 판매하고요. 여기 보시면 볼트 체결 부위, 교환된 부위 전혀 없기 때문에 볼트 푸른 흔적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하차벨을 누르라고 하네요. 시동을 한번 걸었다가 끄더라도, 운행을 안 하시더라도 시동을 한번 거시면 하차벨을 꼭 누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시동을 끈 이후에 한 30초 있다가 이렇게 벨이 울립니다. 하차벨을 꼭 시동 끈 후에는 눌러 주셔야 되고요.
신차급 어린이 보호차 15인승이고요. 2020년식이고요. 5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25,000km 주행했고요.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AS 같은 경우는 한 달 또는 2,000km 이내에 성능 범위 안에, 보증 범위 안에 AS가 가능하고요. 가능 부위와 불가능한 부위는 화면 우측에 보시면 AS 품목을 올려놓을 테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전국 어디에나 중고차는 매매상사에서 구입할 경우에 AS는 우측에 나가는 그 AS 고지하는 거와 동일하다 보시면 됩니다. 다른 점은 메리츠 화재에서 저희가 이제 보증, 그 책임보험을 가입을 해놨고요. 타상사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삼성이나 현대 이렇게 보증하는 보험회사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보증 뭐 품목이나 이런 거는 전국 어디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차량 가격 같은 경우는 구두상으로 말씀 못 드리는 게 시세에 따라서 가격이 뭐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변하면 구두상 말씀드리면 다시 또 영상을 찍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영상에는 말씀 안 드리고요. 꼭 제목에다가 가격을 제시해 놓고 있으니까요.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뉴그랜드스타렉스 15인승 어린이 보호 차량 보셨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